유월 일일 월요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율법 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세는 명령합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거든 큰 돌들에 석회를 바르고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에 기록하라고 합니다. 모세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이라는 말을 이 절과 삼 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반드시 그 땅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성경의 약속을 영원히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말씀을 새긴 돌을 에발산에 세우라고 명령합니다. 이후에 여호수아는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합니다. 백성이 보는 앞에서 한 글자 한 글자 힘주어 새깁니다. 말씀을 아는 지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돌에 새겼지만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묵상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일입니다.
때로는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돌에 말씀을 새기는 것보다 마음에 새기는 것이 더 어렵고 오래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마음에 말씀을 새길 때 언제나 변함없이 만나주시고 승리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묵상은 반드시 예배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깊이 묵상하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제단은 다듬지 않은 돌로 쌓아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쇠 연장으로 다듬은 돌이 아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석 그대로 제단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언제나 말씀의 길, 진리의 길을 따릅니다. 사람의 말이나 감정 또는 상황과 문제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예배는 가장 예배다워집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자연석으로 쌓은 제단에서 먼저 번제를 드리라고 합니다. 이 순서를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먼저입니다. 물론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평안을 얻지만 그 이전에 예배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은혜와 평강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얻게 되는 열매입니다. 예배 시간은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시간이지만 실상은 하나님께 받는 시간입니다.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명령이 이어집니다. 이 명령에는 드릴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먹을 것도 주신다는 약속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것을 기쁘게 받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쓰일 때에는 온전히 우리를 위해 쓰이게 하십니다. 예배의 기쁨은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제로 화목제물 고기를 먹으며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선물을 누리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을 마음에 새길 때 우리에게 주시는 특권과 선물입니다. 진리 안에서 예배하고 그 말씀의 약속을 누리며 기뻐하는 삶입니다. 모세는 돌에 말씀을 새기라는 명령을 반복하면서 원칙을 세웁니다. 분명하고 정확하게입니다. 묵상의 원칙도 그와 같습니다. 말씀을 그대로 믿고 마음에 새기십시오. 묵상이 심오하지 않아도 말씀 그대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분명하고 정확하게 진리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자녀들이 날마다 말씀으로 하나님과 영적인 깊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수시로 묵상하게 하시고 그 말씀의 능력을 삶의 자리에서 풍성하게 맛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심령 가운데 평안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 대신 하나님께 맡기고 날마다 감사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일 이후 한 주간이 또 시작이 됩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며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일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거룩한 성전을 사모하며 예배드리는 것에도 최선을 다하는 복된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